자, 우리가 지금 새벽마다 누가복음의 말씀 같이 나누고 있지요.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시면 앞에 우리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예수님 탄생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그 천사들의 찬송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바라보며 기억해야 하는 것, 그리고 생각해봐야 하는 것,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 새벽에 잠깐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역사 가운데 섭리하시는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역사 가운데 섭리하시는 역사의 주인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모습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에서 나신 우리 아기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성탄절마다 그리고 시시때때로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이야기합니까? 참 익숙한 이야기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정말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일단 구약 성경이에요. 구약 성경 미가서에 보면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 이미 예언되어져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인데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 미리 예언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릴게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메시아께서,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주셨고, 그 예언의 말씀을 이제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주신 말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상황을. 오늘 본문 1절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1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때 당시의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하는 황제가 호구조사를 명령한 거예요. 호구조사를. 근데 이 호구조사를 명령한 이유가 뭐냐면 이 로마의 식민국가였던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식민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과세를 거두려고, 세금을, 그들의 호구를 조사해서 세금을 거두려고 호구조사를 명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명령을 받은 수리아의 총독이 이제 자신의 통치구역 그 팔레스타인 유대인들, 이 유대인들에게 자, 너희들 와서 이제 우리 호구조사하라고 명령 내려왔으니까 너희 와서 호적해라, 이렇게 시행령을 딱 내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호구조사한다는 거, 이 시행령을 지킨다는 게 오늘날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에 그냥 동사무소 가갖고 뭐 이렇게 등록하면 된다, 그게 아니라 자신의 본적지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냥 자기 원래 살던 데서 뭐 하는 게 아니라 이 호구조사를 하기 위해서 자기 본적지로 가야만 했습니다. 가야만 했어요. 그래서 3절에 보면요. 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그랬잖아요. 모든 사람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 이 마리아와 약혼한 요셉, 이 요셉의 본적지가 어디냐? 이 요셉의 본적지가 베들레헴이었던 거예요. 요셉의 본적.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지금 베들레헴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베들레헴이란 도시가요, 막 되게 엄청나게 큰 도시가 아니라 작은 도시였다고요. 작은 도시였고요. 그러니까 작은 도시니까 무슨 막 숙박업이 막 발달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잘 구비되어 있는 그런 도시가 아니라 그냥 작은 도시였어요. 그런 작은 도시에 지금 평소와는 다르게 인근 각지로 흩어져서 살던 사람들이 호구조사해야 된다고 다시 다 몰려든 거예요. 다시 다 자기 그 베들레헴으로 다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베들레헴이란 도시가 평소와는 다르게 많은 사람들이 더 몰려서 북적북적였을 거고, 그나마 있던 숙박시설도 방도 다 나갔을 거라고요. 평소와는 다르게 방도 다 나갔을 거고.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왔을 때에도 이 머물 수 있는 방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을 낳았는데 예수님을 구유에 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거예요. 오늘 본문 7절 한번 보세요. 7절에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랬잖아요. 평소 같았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들이 지금 다 일어난 거예요. 평소 같았으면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가지 않았을 겁니다. 평소 같았으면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평소와는 다르게 이 일들이 지금 다 이렇게 이루어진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미가서에 예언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다시피 이 모든 일들은, 평소와 같지 않은 이 모든 상황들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이미 예언되어 있었던 일이고, 하나님께서 그 예언을 성취하시고자 세상 모든 것들을 주관하셔서 그 상황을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엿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엄청난 로마 대제국의 황제조차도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도구라는 것을, 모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엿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요, 때로는 이상한 것 같고 때로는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더할 나위 없죠. 더할 나위 없죠. 우리가 뉴스만 봐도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도대체 이 혼란스러운 정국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참 답답하고 참 속상한 일들이 우리 주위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나냐고요. 지금도 그러고 있잖아요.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 그런 순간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가장 선한 것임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역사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 자, 그럼 두 번째요. 두 번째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의 탄생은 기쁜 소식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다. 여러분, 오늘 보면 10절과 11절 한번 보실래요? 10절과 11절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예수님이 탄생한 것을, 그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한 사람들은 목자들이었습니다. 처음 목자들이 느낀 감정은 무서움이었어요. 무서움. 하지만 무서워하고 있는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분명히 이야기하죠. 무서워하지 말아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지금 너희한테 전하노라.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기쁜 소식이야. 좋은 소식이야. 구주가 나신 것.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라는 거예요. 기쁨의 소식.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한 가지 질문 드려볼게요. 예수님의 탄생이 여러분 정말로 기쁘십니까? 정말로 기쁘세요? 우리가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니까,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의 탄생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꼭 있어야 되는 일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셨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너무 잘 알아요. 너무 잘 알기는 한데 내가 아는 거 말고, 오늘 말씀의 천사들의 이야기처럼 내가 아는 거 말고 그 예수님의 소식이 나에게 정말 기쁨이 되냐고요. 내가 너무 기쁘냐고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우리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정말 기쁜 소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요. 지난주에 저희 아들 생일이 있었습니다. 지난주 주간에 저희 아들이 생일이었어요. 저희 아들 생일이었고, 그것보다 며칠 전에는 저희 아버지 생신이었어요. 저희 아버지하고 저희 아들하고 생일이 이제 며칠 차이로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뭐 연초에 우리가 성경 통독 집회 지난주에 해야 돼서 이렇게 제가 뭐 생일 당일을 챙기거나 뭐 하거나 하기는 좀 어려워서 토요일 날 오후에 잠깐 시간을 내서 서울에 가서 저희 아버지하고 저희 아들하고 동시에 생일 축하를 한다고 가족끼리 저녁 식사를 하고 내려왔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러 잠깐 올라갔다 왔는데, 온 가족이 모여서 같이 식당에서 밥을 먹고 하는 그 시간이 저한테 너무 즐거웠어요. 그리고 저한테 너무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아버지 생신도 축하드리고 저희 아들 생일도 축하하고 함께 축하하고 기쁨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생일잔치가, 그 같이 모여서 식사하고 하는 그 생일잔치의 시간이 저한테 기쁘고 즐거웠던 이유는 뭐냐면 제 가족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 우리 아버지, 우리 아들의 생일이었기 때문에 저도 덩달아서 기쁘고 즐거웠던 거고요. 제가 단순히 가서 밥만 먹고 돌아와야 되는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밥 한 끼 같이 먹으려고 제가 서울까지 몇 시간에 걸려서 갔다 왔다 할 수 있는 이유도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와 우리 아들의 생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우리 가족이 아니라요. 저 어머니 집 밑에 층에 살고 있는 아랫집 아저씨 생일이에요. 그러면 제가 정말 그렇게 기뻤겠냐고요. 제가 잘 모르는 뭐 뒷집 아저씨 생일이어서 제가 멀리 몇 시간씩 투자해서 갔다고 그랬을까요? 안 그랬을 거예요. 제가 잘 모르는 사람의 생일이었으면 제가 그렇게까지 기쁘지 않았을 겁니다. 저희 가족이었기 때문에, 나하고 정말 가까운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멀리까지 갔다 오고 하더라도 그 순간이 저한테 너무 기쁘고 즐거웠던 거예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이 나에게 기쁜 소식이 되려면 그저 나와 상관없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그런 소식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기쁘고 좋은 소식이 되려면 내가 예수님과 그만큼 가까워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과 정말 가까우면, 내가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의 관계 가운데 있으면 이 예수님의 탄생이 나에게 기쁘고 좋은 소식이 돼요. 그런데 내가 예수님과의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냥 그렇고 그런 아무런 관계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간다면 예수님의 탄생이 나에게 기쁜 소식이 아니라 아, 그랬대 라고 하고 넘어가는 아무런 의미 없는 소식이 되고 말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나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아니라면 내가 그만큼 우리 주님과 친밀한 관계가 아니라는 반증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탄생이 정말 기쁜 소식이십니까? 아니면 아무런 감흥도 없는 그저 그런 이야기십니까? 우리 주님의 탄생이 정말 여러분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 본문 우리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해야 되는 것 두 가지 같이 나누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모든 역사 가운데 섭리하시는 역사의 주인이시다. 둘째, 예수님의 탄생이 나에게 기쁜 소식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내가 그만큼 친밀한 교제 관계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함께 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이 시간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삶 가운데 섭리하고 계시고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주님과 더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를 가짐으로써 주님의 오심이 그 무엇보다도 기쁘고 좋은 소식이 되는 그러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본문 13절 14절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13절 14절 같이 봉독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탄생의 그 소식이 나에게 정말 기쁨의 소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순간에도 이 땅 가운데 모든 역사를 섭리하시고 주관하여 주시는 역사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과 내가 정말 가까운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하여 큰 기쁨의 소식이 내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 주님 앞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많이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